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데몬플레임 V one 이 카트바디를 여러분들이 카트를 접속하면 받을 수 있는데, 정말 이 카트바디가 근데 뜻깊은 그런 카트바디라고 합니다. 이 카트바디를 제가 잠깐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데몬플레임의 설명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게임 개발자 지성군의 꿈을 응원합니다. 데몬플레임 브이원이라는 카트바디인데, 일단 설명을 보게 되면은 정말 이 카트바디가 되게 뜻깊은 그런 카트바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스페셜 등급으로 출시를 한 카트바디고, 어, 이 카트바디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바디의 외관부터 일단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카트바디 외관 자체는 일단 되게 좀 멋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데몬이라는 이름에 되게 알맞는 그런 카트바디라고 볼 수 있고, 저는 과거에 그 전설의 카이저라고 여러분들이 알지 모르겠는데 전설의 카이저랑 되게 비슷한 그런 카트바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카트바디 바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카트바디 감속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게 뜻깊은 카트바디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정말 빗재윤 소리 들어도 돼. 백이십팔? 오, 감속 좋은데? 백이십육, 백이십팔, 백이십오, 백이십팔, 백이십팔. 감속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중후반인데 솔직히 이 정도 감속이면 준수한 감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정성하고 접지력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이거 부스터 쓸 때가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일단 순부 이쁘고, 음, 괜찮네. 어, 잠깐만, 카트바디 성능. 오, 뭐야? 야, 잠깐만, 안정성 접지력 개 좋은 것 같은데? 오, 와, 이거 진짜 빗재윤이다. 일단 카트바디 외관이며 그리고 성능이며 조금 뭐 하나 빼놓을 만한 게 없는 그런 카트바디거든요, 지금 성능 자체가. 야, 이거는 진짜 빗재윤이라고 해도 되겠다. 어, 이번 카트에 뭔가 되게 신경 많이 쓴 느낌이야. 드리감 같은 경우에도 되게 좋아요. 세이버감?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록 같은 경우에도 준수하게 나오고, 레어 파츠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어, 파이어 마라톤 이런 친구들이랑 비벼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거든요?
가자.
어, 근데 확실히 성능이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 어, 나쁘진 않아요.
안정성은 살짝 들립니다. 뭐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 살짝 들려요. 아, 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 어, 이 정도는 손으로 커버할 수 있어. 어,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 다음에 접지력 한번 만나볼게요. 자, 일단 리오 다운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카트바디 감이 좋아. 일단 이 카트바디가 뭐 조지현 디렉터님도 되게 멋있지만 또 우리 지성군도 또 이제 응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어, 그런 의미에서 만든 카트바디가 아닐까 싶어요. 조지현 디렉터님께서는 이거를 이제 그 친구도 이 카트바디를 보면서 좀 이제 힘을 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닐까. 아니 이게 진짜 구라가 아니라 차가 좋은데? 오, 이 차가 진짜 좋아. 와, 이거 진짜 신경 썼다 차. 자, 접지력 만나볼게요. 접지력이 흔들립니다. 근데요, 이거는 제가 늙어서 흔들린 거예요. 이 카트바디의 문제? 없어요. 제 손가락의 문제인 겁니다. 제가 늙어서 그래요. 제가 늙어서. 그렇죠? 네.
가자 이
자, 최고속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최고속도는 다른 카트바디들이랑 동일하게 이백구십삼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익시드 한번 만나볼게요. 어, 익시드가 어느 정도일지는 궁금하긴 하네. 자, 익시드 한번 보자. 삼백십이입니다. 어, 이 카트바디의 익시드 속도는 삼백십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이 카트바디 멀티 테스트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이
한번 달려볼까요? 우리가 항상 달리는 투어링 랠리에서. 오, 근데 야, 이거 뒤에 이쁘다, 차가. 음, 이쁘네. 야, 근데 이게 진짜 성능이 나쁜 게 아닌데? 완전? 자, 좋아요. 아, 이 카트바디의 무제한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자, 이 카트바디 무제한 얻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쯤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와, 무과금에 이 정도 차면은 그냥 복귀하라는 거야, 유저들 다. 어, 이제 뭐 레어 카트바디 현질 안하고 뽑아도 된다, 이 뜻 아닐까요? 나는 이거 진짜 엄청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 이 정도로 좋을 줄 몰랐어, 차가. 자, 아, 무난하게 한 이십삼 초 정도가 나오는데, 진짜 제가 이제 파이어 마라톤이나 뭐 이런 카트바디들, 그런 카트바디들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이 카트바디는 뭐 손색이 없는 정도다 라고 말하고 싶고, 저는 이 카트바디에다가 레전드 엔진 파츠 저 이거 하나 남았어요. 받겠습니다. 장착하겠습니다. 레전드 육? 살짝 이건 무리네요. 예, 사로 가겠습니다. 예, 핸들은 낮은 게 좋아요. 자, 부스터 삼 받겠습니다. 저 근데 이거 기간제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이 정도의 가치가 있는 그런 카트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카트바디가 바로 이 카트바디라고 생각을 해요. 조지앤 디렉터님, 그쵸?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오늘은 훈훈하네. 자, 레전드 파츠를 장착한 이 데몬플레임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야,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동안에 뭐 패치가 이상하다, 업데이트가 이상하다 이렇게 뭐 깔 수는 있지만 솔직히 이번 패치는 진짜 깔 수가 없다. 그냥 칭찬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야, 뭔가 좀 다시 보게 되는? 어, 그런 느낌. 저는 오늘부터 선언합니다. 전 넥슨을 까지 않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디렉터님 절대 안 깝니다. 데몬플레임 순정도 좋아요. 순정 기준으로 파이어 마라톤이랑도 비빌 수 있는 정도여가지고 제가 지금 레전드를 장착해봤거든요. 야, 씨, 기록 괜찮은데? 어? 야, 이거 우리가 좋은 레어 카트바디에다가 이제 레전드를 장착을 하잖아. 지금 딱 그 정도인 것 같은데요? 카트바디도 작고 좀 뉴베이들도 쓰기 좀 편한 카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얘들아, 이걸 생각을 해야지. 공짜야. 이게 말이 돼?
크, 지리네요. 저게 레키보다 좋냐고요? 그 죄송한데 레키가 뭐죠? 어 죄송한데 레키가 뭡니까? 저는 우리 조재현 디렉터님의 이 데몬 플레임밖에 모르는데요? 야, 이 정도면 기록 좋은 거야 얘들아.
가자.
자, 그리고 이 카트바디 무제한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기부레이싱 삼천만큼 달려줘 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 데몬플레임 브이원을 탑승한 후 멀티플레이 일 회 주행을 하게 되면은 Make a Wash 보석이라는 걸 주게 되는데요. 이걸 받게 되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이제 합성을 합니다. 열 개를 보유한 라이더님들에게는 이 무제한 카트바디를 지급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 거리를 합산해서 삼천 킬로미터를 달성할 시에는 지성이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환우들에게 삼천만 원의 기부금이 전달이 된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데몬플레임 브이원인데요. 어, 일단 카트바디 성능도 좋았고 정말 뜻도 좋았던 그런 카트바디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